내 영과 혼을 분별하여 주 알 수 있게 하소서. 주 지금 그 영 되시 어서 내 영과 안녕 되셨네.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아침 부흥 동역자 김기아.
오 주 예수님,
아멘. 주 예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볼 거야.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에 따라 사람을 만듭시다. 그리고 그들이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온갖 기는 것을 통치하게 합시다.
아멘. 다음 창세기 이 장 이 절.
하나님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완성하시고 일곱째 날에는 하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안식하셨다.
아멘. 아들아, 안식일의 안식을 올바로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성경에서 그것이 처음 언급된 곳을 살펴보아야 한단다. 성경에서 안식일이 처음 언급된 것은 사람이 창조된 이후였어. 만일 사람이 여섯째 날에 창조되지 않았다면 다른 모든 것이 다 창조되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일곱째 날에 안식하실 수 없었을 것이야. 하나님께서 안식하실 수 있었던 이유는 일이 완성되어서가 아니라 사람이 창조되었기 때문이지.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만족하셨고 안식하실 수 있었단다. 둘째 날을 제외하고 창조가 진행된 모든 날마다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일을 보시고 좋다라고 말씀하셨어. 그러나 여섯째 날 끝무렵에 사람이 창조된 후에 하나님은 자신이 직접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고 매우 좋다라고 말씀하셨지. 여기 매우 좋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분께서 만족하셨음을 의미해. 여섯째 날 끝에 하나님은 그분을 표현하도록 그분의 형상을 지니고 그분을 대표하는 권위를 위임받은 사람을 보시고 만족하시며 매우 좋다라고 말씀하셨단다. 이 땅에서 자신을 표현하고 대표하는 사람을 얻으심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은 만족되었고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을 얻으시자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단다. 아들아, 여기서 하나님의 일곱째 날을 자세히 더 말해볼까?
성경의 날짜 계산법에 의하면 하루의 시작은 아침이 아니라 저녁인데, 나는 사람이 여섯째 날 늦게 만들어졌다고 믿어져.
음.
하나님의 창조의 손길로부터 사람이 나왔을 때 그는 즉시 일곱째 날로 들어갔겠지. 일곱째 날은 하나님께는 안식의 날이었어. 하나님의 일곱째 날은 사람에게는 첫째 날이었지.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누림을 위해 이미 모든 것을 준비하셨다는 것을 의미해.
잘했어. 사람은 창조된 후에 하나님의 일에 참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안식 안으로 들어갔단다. 우리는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해. 우리가 일하려고 한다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것이야. 어리석은 자녀야, 나에게는 네가 해줄 일이 없단다. 그 대신 나에게는 네가 누릴 큰 풍성이 있단다. 와서 나의 안식에 참여하여라. 그리고 사람은 그렇게 했겠지. 나는 많은 시간을 들여 사람이 창조된 후에 그가 어떤 일을 했는지 알아내려고 했어. 내가 발견한 것은 사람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다만 먹고 안식했다는 것이야. 사람들은 구원을 받으면 항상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그러나 하는 것에 대해 잊어버리고 와서 예수님을 먹고 와서 만족을 누려야 해. 또한 와서 하나님의 안식에 참여해야 해. 천구백삼십육 년에 위트니스 리 형제님은 주님의 일에 매우 큰 부담을 갖고 중국 북부에서 일하고 계셨대. 그 일은 힘들었고 시험과 환경은 어려웠는데 형제님께서는 종종 자전거를 타고 교회로 나가서는 자전거를 팽개치고 땅바닥에 엎드려 부르짖으셨대. 주님 도와주십시오. 형제님은 괴로웠고 시험 가운데 있었는데 어느 날 메시지를 전하기 전에 주님의 말씀이 형제님에게 임했대. 아들이 소개해볼까?
너는 사람의 첫째 날이 하나님의 일곱째 날인 것을 아느냐? 하나님의 일곱째 날은 사람의 첫째 날이다. 왜 너는 그렇게 열심히 수고하느냐? 어리석은 자녀야, 내려놓아라. 너의 일을 멀리 던져버려라. 다만 나에게 와서 나와 함께 나의 안식일에 참여하여라.
잘했어. 그 주일 아침에 형제님은 하나님의 일곱째 날이 사람에게는 첫째 날이라는 메시지를 전했단다. 형제님이 사람들에게 말한 그 내용도 소개해볼까?
할렐루야. 오늘은 나의 첫째 날입니다. 여러 달 동안 나는 매우 힘겹게 수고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나는 내 일을 던져버립니다. 나는 더 이상 수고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과 함께 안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의 일곱째 날은 나의 첫째 날입니다.
잘했어, 아들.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때 우리도 만족한단다. 언제나 우리가 만족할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안식하고 계시다는 증거지. 그분은 만족하셨어. 일하지 말고 단 한 가지, 곧 하나님께서 그분의 목표에 도달하시도록 하는 것만을 주의해라.
하나님의 목표는 그분의 형상이 표현되고 그분의 통치권이 행사되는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표현하고 하나님의 원수를 처리하기 위해 하나님의 통치권을 행사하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그분의 목표에 이미 도달하신 것이란다. 하나님은 나는 만족한다 라고 말씀하실 것이고, 그럴 때 우리도 하나님 저도 만족합니다 라고 말할 것이야. 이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안식하게 된단다. 자, 우리 기도하고 마치자. 오 주 예수님, 하나님의 일곱째 날은 우리의 첫째 날입니다. 그날은 안식일인데 하나님은 육 일 동안 일하시고 안식하셨지만 우리는 창조되자마자 안식해야 했습니다. 아멘.
아멘.